자, 안녕하세요. 한컵티비입니다. 어, 제가 니나노 문파 요강하고 물약, 흐름 물약으로 하고 바람 멤버십 백오십 퍼센트, 네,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시련을 돌아보겠습니다. 이제는 저번에는 이제 내사지성이었고요. 이번에는 비슈누, 비슈누 돌아볼 거예요. 자, 저는 일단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잘 몰라가지고 무료 한가는 내정벼락 받을 거고요. 네, 그냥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귀약은 그대로 그냥 한번 해보고 일단 입장해보겠습니다. 어떤지 잡을 수 있는지 모르겠어요. 그냥 이거는 일상으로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이게 아, 저는 근시안을 쓰면은 너무 불편해요. 여러분들 근시안 다 쓰나요? 귀약 백 퍼센트로 보시나요? 저는 근시안도 일 단계를 써도 좀 불편하더라고요. 좀 어두운 맵이면 특히나 더. 내사는 그나마 좀 밝은 맵이어서 괜찮았는데 그래요. 뭐 길을 잘 모르겠어요. 비소녀는 여기 흰색 여기 있어요. 흰색 흰색 반짝거리는 부분을 가면은 여기 북쪽부터 돌아가면서 몬스터가 나오고요. 그 다 잡으면 이렇게 좀 많은 몹이 나와요. 방금처럼 그렇게 잡으면서 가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많은 몹이 나오면은 이거 다 잡고 이렇게 다 잡혔어요. 그 다음에 길이 어디 있을까요? 여기 있네요. 이거를 이제 팔백십까지 계속 하시면 돼요. 이렇게 오면은 이거 잡고, 어, 천인이 확실히 시원시원 재밌는 것 같아요. 천인이 이렇게 시원시원해서 저는 천인을 추천드리려고 이렇게 하는 거고요. 천인이 전체기도 있고 좋아가지고 확실히 좋죠. 그럼 여기서 이거 풍우, 풍우 맞나? 폭회성풍이네요. 폭회성풍 이렇게 쓰면 돼요.
전체기. 요즘 주술사를 제가 키웠었는데 주술사는 예전보다 뭔가 사냥이 느려진 느낌이라고나 할까? 그래서 제가 별로 안, 천인으로 갈아타고 별로 안 하는데, 천인이 뭔가 더 느린지 빠, 더 빠른지는 모르겠는데 느낌상으로는 확실히 빨라요. 느낌상으로는 빠르고 시원시원해서 하고 있습니다. 주술사도 템을 잘 맞추면은 좋을 것 같긴 하거든요. 피브이피도 좋다고 하고, 이거는 일상 얘기하면서, 일상 바람의나라 얘기하면서 시련 스무 바퀴, 아니 열 바퀴 도는 거 올릴 거예요. 자, 영상을 많이 올리자 약간 이런 계획이어서 크리에이터 영상 말고도 그냥 많이 올려보려고요. 요즘 확실히 크리에이터 때문인지 몰라도 바람의나라 유튜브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좋은 현상인 것 같아요. 그거 보고 바람의 나라를 다들 많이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여기 흰색 잡고 저는 천인을 계속 홍보할 겁니다. 좋은 것 같아요. 돈도 뭐 그렇게 많이 안 드는 것 같고 무자본들한테는 최적. 아, 그리고 이게 내샤, 내사랑 경험치가 그렇게 막 차이가 많이 안 난다고 하거든요. 제가 느끼기로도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더 내사가 재밌다 하시면은 팔백십까지는 내사 하셔도 상관없고, 이제 자동사냥 같은 경우는 연마, 아니 자동사냥 같은 경우는 여기 연꽃 때문에. 근데 이게 제가 지금 맵이 익숙치가 않아가지고 자꾸 헤매네요.
개마본 마치 향상하겠습니다. 오, 이거 괜찮은데요, 여기도? 내사가 좀 더 재밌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도 이것도 몬스터가 바뀌어가지고 그런지 아직은 재밌어요. 제가 팔백이 지금 찍었잖아요. 팔백이까지 내사 위주로 했거든요. 뭐 이렇게 하고, 이게 전체기가 많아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 한 마리당 지금 구 조씩 먹고 있습니다. 이거 괜찮죠? 시원시원하게 잡히는 것 같기도 하고. 어디로 가야 할까요? 길을 모르겠어요. 아, 다시 저기로 나오는구나. 그러면은 마법진이 여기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이렇게 하시면 되고, 이게 지금 세 바퀴째. 음, 주술사를 역시 고집하지 않는 게 저는 좋은 것 같아요. 잘한 것 같아요. 확실히 주술사가 근본이긴 한데, 나중에 나르샤 나오면은 이 궁사를 한번 또 해볼까 지금 생각 중입니다. 궁사가 제가 칠백까지 찍을 때 좀 제일 재밌게 했거든요. 다른 거에 비해서 뭔가 재밌게 했어요. 마법진 여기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clears throat> 궁사를 아마 또 키워보지 않을까. 그리고 이거를 제가 언제 올릴지 모르겠는데, 아, 이거 천체진노 천인은 필요 없는데, 이게 전책이거든요. 되게 좋아요. 이게 그 텐키리스 안 쓰시는 분들은 숫자 맨 오른쪽에 짝대기 모양 하나 누르면 되거든요. 그러면 이제 전체기가 써져요. 그 내사나 이런 거 할 때는 되게 좋거든요. 여기는 전체기를 많이 안 써도, 아까 뭐 폭 회성통? 요것만 써도 여기는 다 쓸리니까 딱히 전체기가 필요 없는데 내사는 전체기를 계속 써야 돼서 저는 이거 꼭 필수를 했었거든요. 그렇게 하고 여기로 또 와가지고 왔다 갔다 하는 거네. 컨트롤 좋으신 분들은 거의 막 십몇 분에 한 번씩 돈다고 하더라고요. 한 바퀴를 도는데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저는 그렇게 못하겠어요. 내사도 뭐 이십 분 절대 안 걸린다 이러는데 저는 힘들더라고요. 캠이 좋으신 분들인가? 그리고 이제 앞으로의 이제 계획을 말씀드릴 건데, 일단은 제가 이제 크리에이터가 됐으니까 그 지금 자기소개 영상 올렸는데 아직 승인이 안 났어요. 그래서 아직 스타터인데, 스타터가 끝나면은 이제 하나씩 그거에 맞춰서 추천 영상을 올릴 거예요. 그거 올리고 이렇게 한 번씩 시련 도는 거 올릴 예정이고요. 그리고 어, 아까 거기 가봅시다. 자동 사냥하는 모습 보여드릴 거거든요. 이게 바람의 나라를 오랜만에 하시는 분들은 자동 사냥이 어떻게 되는지 모르시고, 두 번째로 직업 선택하는데 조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일단은 제가 팔 차 승급은 두 개예요. 팔 차 승급 두 개여가지고 그거 주술사랑 천인 이렇게 올릴 거고요. 그 다음에는 전사. 전사는 칠백칠십 몇? 칠십삼이었나? 그런 캐릭이 있고, 칠백칠십삼 캐릭이 있고, 이제 좀 높은 순서대로 올리려나? 그 이제 아무거나 이제 올릴 것 같은데, 이제 지-, 지금 제 천인 요거 이제 한 바퀴 도는 영상이랑 주술사 한 바퀴, 딱 한 바퀴씩 도는 거 보여드릴 거거든요. 자동 사냥이 어떻게 되는지 그거 보고 원하시는 거, 원하시는 직업 고를 수 있게 그렇게 올릴 거고요. 아, 그 다음에 이제 차차 좀 낮은 직업들, 제가 그 다음에 다 칠백 정도일 거예요. 뭐 칠백십 몇, 칠백이십 몇, 칠백 몇 이렇게 그냥 딱 칠백 투력짜리 이제 몇 개 있고, 그게 뭐 도사 칠백십팔이었나? 칠백십 몇이고, 그다음에 궁사 딱 칠백짜리 하나 있거든요. 그거는 이제 보여드릴 거고, 그리고 도적, 도적도 칠백짜리 있고요. 그래서 전사, 도적, 주술사, 도사 요거는 제가 다 근본 캐릭은 다 칠백 이상 찍은 거를 보여드릴 수 있어요. 그거 자동 사냥 올릴 거고, 제가 마도사는 없어요. 마도사는 안 해봐가지고 옛날에 오백 몇짜리 있었는데 그 어느 계정에다 했는지 모르겠어가지고 오백 이하일 텐데. 그리고 그래서 마도사는 아마 안 올릴 것 같고, 그 다음에 천인 살수는 육백칠? 육백 몇짜리 있거든요. 그거 올릴 거고요. 그래서 살수는 제가 높은 게 없어서 여러분들이 그냥 아 이런 느낌이구나 하는 거 보시고, 제가 나중에 혹시라도 칠백을 찍으면 자사하는 거 다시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또 무슨 직업이지? 차사. 차사는 칠백이죠. 차사 칠백 보여드릴 거고, 아마 그렇게 할 것 같아요. 자동 사냥하는 모습 보면서 직업 선택하는데 좀 더 도움이 되셔라 하는 식으로 올릴 거고, 이제 직업 추천 영상은 나중에 이제 그 뭐시기냐 크리에이터 승인 나면 차차 올리려고 합니다. 이게 뭐 어떤 분들은 전직업 팔자 찍은 것도 아니고 전직업 팔자 찍어도 나는 다 이거 어떤지 모른다, 그러면은 초대하는 게 맞냐, 아 추천하는 게 맞냐 이러는데, 그냥 추천은 그냥 말 그대로 추천이에요. 저 내가 해봤을 때 조금 오래는 안 해봤고 잠깐 해봤지만 나는 이런 게 낫더라, 근데 너네는 어떨지 모르겠다, 뭐 이런 거죠. 뭐 사실 저는 처음에 이제 주술사를 했었고, 근본 캐릭 주술사가 좋다고 하니까 그때 이제 주술사를 열심히 켰죠. 그리고 이제 팔백 찍고 요즘 천인이 뭐 핫하다. 이, 그때는 이제 환골탈태 투가 하기 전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작년 추석 때쯤 이제 시작했으니까 그래서 핫하다에서 처음에 이제 궁사랑 고민을 했어요. 궁사도 칠백짜리가 있었으니까 그걸 키울까 아니면 천인을 키울까 해보니까 사실 천인보다는 궁사가 더 재밌었거든요. 칠백까지 찍을 때. 근데 이제 천인이 워낙에 사기다 해가지고 그냥 천인으로 하게 된 거예요. 왜냐면 궁사는 재밌었는데 조금 물몸 같은 느낌이랄까? 잘 죽더라고요. 시련 도는데 뭐 툭 하고 죽을 때가 있어가지고, 물론 템 맞추기 전에. 그래서 천인을 해봤는데 천인은 또 잘 죽지는 않아요. 재미는 없었고 궁사가 더 재밌었고. 근데 이제 하다 사기 캐릭을 하자 해가지고 이제 하다 보니 천인을 하게 됐는데 천인 키우다 보니까 재밌더라고요. 키우길 잘했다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지금은 천인을 계속 하고 있고, 다음 부캐로 나중에 기회 되면 궁사를 해볼까. 근데 이제 저도 현생이 있잖아요. 현생. 우리가 이제 바람의나라 하시는 분들이 최소 한 삼십 대는 되죠. 이십 대인 경우는 많이 없을 거고 거의 이제 삼십 대일 텐데 뭐 이십 대 해봤자 이십 대 극후반? 그러겠죠. 또 다들 이제 회사 다니시고 뭐 자영업 하시는 분들도 거의 현생을 사실 텐데, 저도 이제 현생을 살다 보니까 자주는 못하고 많이는 못하고, 그래도 혹시 시간 나면 이거 정지하고 궁사를 한번 키워볼까 팔백까지 생각 중입니다. 궁사나 살수. 차사 같은 경우도 요즘 사기라고 되게 유명하죠. 레이드 순식간에 잡고 막 엄청 좋다 그러는데 어 저는 차사 좋은지 모르겠어요. 사냥할 때가 좀 불편해요. 이게 천인하다가 차사를 해서 그런지 뭔가 시원시원한 느낌이 없고, 물론 템을 안 맞추기는 했는데 그냥 느낌적인 느낌이죠. 딱 삘이 오는 느낌. 그래서 별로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하고 싶은 말은 그거예요. 제가 일단 칠백 아닌 것들도 이제 자사를 보여주고 직업 추천 영상 올리긴 할 거예요. 여러분들이 뭐 기분 나쁘다 할 수도 있고, 네가 뭐 추천할 건덕지가 되냐, 레벨을 칠백 이상 키운 것도 별로 없고 특히나 팔 차도 얼마 없는데 건덕지가 있냐 그럴 수 있는데, 그냥 무소자본으로 키울 만한 거, 그리고 이제 영상을 직접 보시고, 그리고 직접 칠백까지 찍어보시고 최소 칠백까지는 찍어보시고 고르시면 돼요. 어차피 가문 때문에 못해도 육백 이상은 열 개는 찍어놔야 되니까 키우면서 마음에 드는 거 하시면 돼요.
사람마다 달라요. 뭐 누구는 나는 차사가 제일 재밌어 이러셨고요. 나는 천인이 지금 제일 재밌어, 주술이 제일 재밌어. 누가 뭐라 해도 사람마다 다르잖아요. 그래서 그 영상을 보시고 추천하는 걸 보고 본인이 잘 판단해서, 이제 다들 삼십 대잖아요. 제가 뭐 아무리 천인 재밌다 좋다 해도 나는 천인 도저히 못하겠어. 난 해보니까 그냥 막 뭐 마도사가 좋아. 그럼 본인이 마도사 하실 거잖아요. 그래서 그냥 이거 영상을 한번 쭉 보시고 골라보시면 되겠습니다. 뭘 해도 재미는 있어요. 좀 요즘 바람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 제가 사실 넥슨 게임 몇 개 해봤는데 재밌어요. 최근에 했던 게임은 어둠의 전설이었거든요. 좀 롤도 좀 하다가 롤은 이제 나이 먹고 지쳐서, 그리고 맨날 이제 자꾸 바뀌잖아요, 롤은. 그래서 좀 손도 안 따라주는 것 같고, 롤은 이제 칼바람만 하다가 접었고요. 그 다음에 한 게 이제 바람의나라 했는데 그때는 좀 재미를 못 느꼈어요. 주술사 하고 있었는데 그냥 막 계속 버튼만 우다다다 누르는 느낌이어서 재미를 못 느꼈어요, 한동안. 그래서 안 하고 있다가 어둠의 전설이라는 게임이 있어서 어둠의 전설이란 게임을 했어요. 근데 그거는 거의 버튼을 거의 안 누르거든요. 그거 나름 재밌게 했었죠, 그것도. 근데 그것도, 그건 이제 키우는데 돈이 좀 많이 들고, 채마를 사는데 이제 현금이 필요하니까. 그래서 좀 하다가 바람을 다시 하게 됐어요. 그때 막 왜 다시 했냐면은 추석 이벤트를 한다 그랬어요. 추석 이벤트. 추석 이벤트를 한다고 하니 그러면은 오랜만에 바람의 나라를 해볼까 하는데, 그때는 막 피아노 치는 게 재미없었거든요. 막 와다다다다다 하는 게 재미없었는데 또 그 어둠은 되게 천천히 눌러요. 뭐 기술 쿨이 길어가지고 우다다다다다 누르는 게 아닌데 어쩌다 하나 쓰고 어쩌다 하나 쓰고 어쩌다 하나 쓰고. 규약을 조금 올릴게요. 근데 이것도 우다다다 하니까 재밌는 거예요. 주술사를 이제 복귀했고, 그러다가 이제 팔백 찍고 천인도 이제 해보자 해서 천인을 찍은 거거든요. 네. 그러다가 지금까지 이제 바람의 나라를 하고 있습니다.
어둠의 전설도 굉장히 잘 만든 게임인 것 같아요. 재밌어요. 옛 추억을 느끼게 하고. 근데 이제 막 어느 어둠의 전설도 지금 늦게나마 바람의 나라처럼 업그레이드를 조금씩 하고 있어요. 옛날에 바람의 나라가 걸어왔던 길을 이제 이제 막 조금씩 걸어오고 있어요. 막 신버전 나오고 막 새로운 것들, 뭐 마비저항 뭐 이런 거 그런 거 막 생기고. 근데 이제 어둠의 전설은 그 하시는 분들이 나이대가 좀 더 있어요. 제가 봤을 때는 여기 바람이랑 비슷하거나 더 있어요. 낮지는 않아요. 확실히. 확실히 낮은 느낌은 아닌데 계속 변화를 주고 마음에 안 드니까 많이들 접더라고요. 또다시 이제 뭐 복귀를 할 것 같긴 한데, 뭐 바람처럼 접는 건 아니고 그냥 휴식기? 뭐 휴바처럼 저도 휴동을 하시는데 지금 그 암흑기인 것 같아요. 막 이것저것 막 생기고, 거기는 가강 그게 없었어요. 강화 같은 거? 각인? 그게 없어가지고 한 오십만 원만 되면 거의 이제 풀템이었거든요. 바람의 나라에서는 말이 안 되죠. 근데 이제 막 각인이 나오고, 각인이라기보다는 그 이제 강화가 나와가지고 다른 위치로 이제 비싼 돈을 줘야지 되더라고요. 거기는 그냥 삼 차 승급 할까지 나왔는데 삼 차 승급까지 거의 막 현금으로 따지면 이삼백 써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냥 캐릭 비용만, 아이템 비용 말고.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떠나갔습니다. 네. 그래서 어둠이 이제 사람들을 많이 잃고, 왜냐면 이제 추억의 맛으로 했거든요. 어둠은. 바람은 이제 추억의 맛은 없잖아요. 어둠은 추억의 맛으로 했는데 그게 없다고 이제 사람들이 많이 접었는데, 바람이랑 같은 길을 걷는 것 같아요. 바람도 처음엔 그랬죠. 어, 바뀌고 적응 못하고 이제 돌아오잖아요, 사람들. 그러지 않을까. 그래도 저는 되게 긍정적으로 보고 있었어요. 저는 이제 뭐 바람의 나라도 그렇고 뭔가 변화하는 게 이제 저도 이제 나이가 있다 보니까 이제 힘들긴 하거든요. 또 봐야 되고 막 그 누가 올려놓은 공략집도 별로 없고 하면은 좀 답답한데, 그래도 또 이제 게임이 망하지는 않는다는 소리니까 좋은 현상인 것 같습니다. 버리지는 않겠다, 약간 이런 거잖아요.
어, 좋다. 지금 이게 마지막 열 바퀴거든요. 근데 지금 멤버십 들어간 거지? 삼백 퍼센트, 칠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멤버십까지 하고 지금 오경 좀 넘었네요. 처음에 한 이천조 있었던 것 같은데 그걸 내가 없앴는지 안 없앴는지 모르겠는데 총해서 오경. 아니 저 이것도 지금 영상 찍은 지 이십오 분째거든요. 이거 뭐 앞에도 잘랐다 해도 한 이십오 분 이상 걸리는 건데 이거 남들 어떻게 십몇 분에 하시는 거예요? 이속을 제가 별로 안 해서 그런가? 일부러? 이속하고 뭐 왔다 갔다 제가 길을 몰라서 이런 걸 수도 있는데 이거 차이가 이렇게 많이 나나? 여러분들 이거 이십 분 이내에 어떻게 하세요? 일단은 이제 열 바퀴 돌았습니다. 어, 오늘 환상의 시련 열 바퀴 돌면서 이런저런 얘기 해봤어요. 이십오 분 금방 가네요. 이런저런 얘기 하니까. 어, 이거는 그냥 한번 올려볼 거고요. 아무튼 제 계획을 한번 말씀드려봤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